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번리 웨스트햄 축구와 관련하여서 번리는 최근 4경기에서 승리가 없으며 웨스트햄은 리그 선두였던 첼시를 제압하였습니다. 번리는 브렌트포드 전 승리 이후 4경기에서 승점 3점에 그치고 있으며 첼시와 울버햄튼 등 강팀들 상대로 승점 1점씩을 수확하기는 하였지만 지난 라운드 뉴캐슬 원정에서 패했습니다. 리그 상위 수준의 수비력을 보유했기에 실점은 적지만 최전방에서 마무리 기복이 있으며 그렇지만 코넷은 반지의 부상으로 빈 주전 공격수 자리를 꿰차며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다음으로 웨스트햄은 주중에 유로파 경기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미 예선을 통과한 상황에서 맞이한 경기고 홈이었기에 로테이션을 가동하였고 주전 선수들은 번리전에 맞춰 준비한 상황으로 문제는 없습니다. 수책과 라이스 등 에피 최고의 3선이 가동될 수 있고 안토니오는 특유의 피지컬을 앞세운 침투로 상대 수비를 두들길 수 있습니다. 번리 웨스트햄 이 두 곳에 있어서 저의 생각은 웨스트햄이 멀티골을 뽑아낼 힘이 있는 팀이지만 번리가 홈에서 승점을 따내기 위해서 수비적으로 경기에 임할 것 같습니다. 승리에 있어서는 웨스트햄인데 4위를 시즌 내내 꾸준하게 유지하고 있는데 5위권 팀들이 추격 중이기에 승점이 간절한 상황입니다. 번리의 홈 수비력이 탄탄하긴 하지만 안토니오와 수책 등 세트피스에 강한 선수들이 경기의 균열을 일으킬 수 있고 란치니와 포르날스 등 재기 넘치는 이선 자원들이 기회를 만들 웨스트햄이 승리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번리 리그에서는 18위로 승무무패 지난 라운드 뉴캐슬전에서 0대1로 패하며 상대의 리그 첫 승을 내줬습니다. 그만큼 팀 에너지 레벨이 떨어져 있다는 것을 증명하였으며 공격 성과가 쉽게 나지 않습니다. 현재 반스가 부상으로 스쿼드에서 빠져 있으며 결국 우드 의존도가 다시 늘어납니다. 물론 비드라와 맥네일이 분전하지만 일시적인 번뜩임이 지나지 않으며 무승 기간이었던 최근 4경기에서 롱볼 비율이 다시 5에서 10%가량 높아졌고 우드를 향한 전진 패스 비율이 전체의 19%를 차지합니다. 그래도 홈 이점을 활용을 하며 안방에서 유독 수비가 탄탄합니다. 플랫을 꾸준하게 활용을 해서 두 줄 수비를 세우는데 능하기도 합니다. 미가 부상으로 출전을 속단하지 못하지만 콜린스와 타코우스키가 제 몫을 다하는 중으로 번리 특유의 버스가 재가동된다면 대량 실점을 내줄 위기는 피할 수 있습니다. 결장자는 미 스텝슨 코르넷 반스 선수입니다.
다음으로 번리 웨스트햄 축구 리그에서는 4위로 승패 무승패 이곳은 상대에 비해서 전력이 좋은 곳으로 지난 라운드 첼시를 3대2로 꺾는 이변을 연출했습니다. 최근 답답한 공격에 비판받아 왔는데 작정하고 몰아치기를 선보였습니다. 해당 경기에서 점유율은 36대 64로 절대열세였지만 공격 지역에서 유기적인 움직임과 패스 플레이를 통해서 유의미한 공격 수치를 만들어냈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특히나 찬스 메이킹 빈도를 서서히 높이며 안정적인 공격 구현에 힘을 씁니다. 일선의 안토니오 역시 연계 플레이에서 강점을 가져가며 제 몫을 다합니다. 주중 일정에 따른 체력 분리가 있긴 하지만 부분 로테이션 활용으로 수비진과 미드필드진 체력을 아꼈으며 상대를 강하게 압박하며 공격을 한층 단조롭게 만드는 데 집중을 합니다. 결장자는 주마, 오그본나, 프레드릭스, 존슨, 크레스웰 선수입니다. 다음으로 번리 부진한 흐름이 이어지는 곳으로 최근 4경기에서 승리를 따내지 못하고 있는 중입니다. 공수 양면에 있어서 발생을 하는 불안이 쉽게 잡히지 않으며 이번 라운드 역시나 수비적 운영이 유력하다는 점입니다. 다만 타코스키 콜린스 중앙 수비 조합이 상대 공격진 높이에 효과적으로 대응을 하는 그림은 그려지지 않습니다. 최전방에 위치를 하는 코르네의 속도를 활용을 하여서 상대 수비진 배후 공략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다만 홀로 공격진을 이끌기는 역부족으로 짝을 이루는 우드는 역습의 상황에서 힘이 되지 못합니다. 다음으로 번리 웨스트햄 주중 일정에서 유로파 리그 일정을 소화를 하였으며 다음 라운드 진출을 확정을 한 이들이 부담없이 경기를 치렀습니다. 핵심 자원들의 휴식이 동반이 되었기에 강점 유지에 어려움은 없다는 점으로 더불어서 전력 우위를 안고 있는 이들이 공세를 통하여서 성과를 노린다는 점입니다. 공격 전개를 주도하는 벨라마 야르몰렌코 측면 조합의 개인 전술 우위와 함께 최전방 자원 안토니오의 높이는 확실한 무기입니다. 이곳은 최근의 일정에 있어서 꾸준하게 실점이 발생을 하고 있는 곳으로 노블과 수책 중원 조합의 기동력 유지 어려움이 원인이라는 점입니다. 두 자원 모두 활동량에 강점을 보이는 자원은 아닙니다. 상대 역습을 따라가는 데에 있어서 불안을 꾸준하게 노출을 하고 있는 곳으로 이번 라운드 역시나 이로 인해서 실점이 발생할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곳은 주전 중앙 수비 자원들의 결장입니다. 활용이 가능한 전문 중앙 수비 자원은 도슨과 디옵에 불과하다는 점으로 변수에 대한 대응이 원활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번리는 부상으로 인해서 전력에 대한 누수는 없는 곳입니다. 최근의 일정에서 감지가 되는 경기력 기복을 잡지 못하고 있는 중이며 홈 2점을 충분하게 안고 있기는 하지만 수비진 불안 개선에 있어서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오늘은 번리 웨스트햄 축구에 대해서 알아보게 되었는데 더 궁금하신 사항에 있어서는 이야기를 통하여서 궁금증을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항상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